사실 130일, 120일 남은 기간 동안 드라마틱하게 아쉽게도 성장은 쉽지 않습니다. 드라마틱하게 성장은 쉽지 않지만 현실적인 성장은 가능한데, 그 현실적인 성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50점에서 60점대의 친구들은 현실적으로 한 70점 후반대, 78점이라고 해볼게요. 70점 후반대 정도까지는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60점에서 70점대 우리 친구들은 80점 초반까지 가능합니다. 70점대 친구들은 이제 80점 후반대까지 가능하고, 80점대 아이들은 90점대까지 노려볼만 합니다. 이제 이게 현실적인 기준이거든요. 사실 50점 맞는 아이가 120일 뒤에 100점을 맞을 가능성은 아예 없어요. 이제 앞으로는 내신이 끝나고 100여일 정도 남으면 수학만 절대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제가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을 해본 거고, 수학만 할 수 없을 때 그럼 수학을 어떻게 해야 가장 효율적으로 할 수 있냐라는 걸 정해야 되거든요. 백인대장에서 이렇게 하면 가장 효율적으로 수능 대비를 할 수 있어, 이걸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제 이 점수가 아이들의 시작 점수가 되는 거죠. 이걸 끌어올리기 위해서 겨울방학 때 수학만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